차가운 겨울바람이 매섭게 불어대는 이월의 밤. 부산 영도구의 낡은 다세대 주택 지하실에서 희미한 촛불 하나가 흔들리고 있었다. 서른두 살 미혼모 정하은은 생후 세 개월 된 딸 수아를 낡은 이불로 겹겹이 싸매고 있었다. 전기가 끊긴 지 일주일째. 보일러도 멈춘 지 오래였다. 하은은 떨리는 손으로 수아의 차가운 볼을 쓰다듬었다. 미안해, 수아야. 엄마가 미안해. 목소리가 갈라졌다. 지하실 천장에서 떨어지는 물방울 소리가 규칙적으로 들렸다. 똑, 똑, 똑. 마치 시계 초침 소리처럼 시간의 흐름을 알려주는 듯 했다. 하은은 양동이를 옮겨 물이 새는 곳 아래에 놓았다. 벌써 세 번째 양동이었다. 지하실은 습하고 춥고 어두웠다. 작은 창문으로 들어오는 가로등 불빛만이 유일한 빛이었다. 아니, 촛불 하나가 더 있었다. 하은이 마지막 남은 돈으로 산 양초였다. 하루에 한 시간만 켜기로 마음먹었지만 수아가 추워하는 것 같아 오늘은 두 시간째 켜두고 있었다. 육 개월 전만 해도 하은의 삶은 완전히 달랐다. 서면의 번화가에 작은 카페를 운영하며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 하은의 정원이라는 이름의 카페였다. 직접 구운 스콘과 정성스럽게 내린 커피로 단골 손님들이 많았다. 연인이었던 재훈과 함께 꿈꿔왔던 카페였다. 우리 결혼하면 카페 이 층에 살자. 아침에 일어나면 빵 굽는 냄새가 가득한 집, 멋지지 않아? 재훈이 자주 하던 말이었다. 하은도 그 꿈을 믿었다. 임신 소식을 알았을 때도 기뻤다. 하지만 재훈의 반응은 예상과 완전히 달랐다. 임신이라고? 지금? 우리 카페가 이제 막 자리를 잡아가는데? 재훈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재훈아, 우리 아이야. 우리가 그렇게 원했던. 아니야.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됐어. 하은아, 지우는 게 어때? 그날 밤부터 재훈은 변했다. 카페에도 나오지 않았고 전화도 받지 않았다. 일주일 후 재훈은 카페의 모든 돈을 빼내고 사라졌다. 남은 것은 카페 임대료와 재료비 빚뿐이었다. 하은은 혼자서 카페를 운영하려 했지만 불가능했다. 입덧이 심했고 혼자서 베이킹과 커피를 모두 감당할 수 없었다. 결국 카페는 문을 닫았고 보증금마저 빚 청산에 써버렸다. 똑똑. 지하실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하은은 화들짝 놀랐다. 빚쟁이 들릴까? 월세가 밀린 지 두 달째였다. 하은은 수아를 안고 벽장 뒤로 숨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하은 씨, 저예요. 위층 김할머니요. 조심스럽게 문을 열자 김할머니가 김이 모락모락 나는 냄비를 들고 서 있었다. 애기 울음소리가 며칠째 안 들리길래 걱정돼서 왔어요. 미역국 끓였는데 좀 먹어요. 하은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렀다. 할머니.
김할머니는 지하실 안으로 들어와 주변을 둘러보았다. 촛불 하나에 의지한 채 춥고 습한 공간, 구석에 쌓인 라면 봉지들, 그리고 이불에 꽁꽁 쌓인 아기. 할머니의 표정이 굳어졌다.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전기도 끊기고. 애가 얼어 죽겠어. 당장 우리 집으로 와요. 할머니, 저는, 저는 남의 도움을 받을 자격이. 자격이고 뭐고. 애기가 중요하지. 어서 와. 김할머니의 집은 지하실과는 천지 차이였다. 따뜻한 온돌과 밝은 전등, 그리고 구수한 된장찌개 냄새. 하은은 그 따뜻함에 현기증을 느꼈다. 자, 여기 앉아. 밥부터 먹어야지. 할머니가 차려준 밥상 앞에서 하은은 참았던 울음을 터뜨렸다. 한 숟가락 뜨는 것도 미안하고 고마웠다. 울지 마. 애한테 안 좋아. 자, 수아 좀 내가 봐줄게. 할머니는 능숙한 솜씨로 수아를 안았다. 신기하게도 수아가 할머니 품에서 방긋 웃었다. 그날 밤 하은과 수아는 김할머니네 작은 방에서 오랜만에 편안하게 잠들었다. 따뜻한 이불과 포근한 온기. 하은은 수아를 꼭 안고 속삭였다. 수아야, 엄마가 꼭 힘낼게. 너를 위해서라도. 새벽 네 시 하은은 조용히 일어났다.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고 집안 청소를 했다. 할머니께 받은 은혜를 조금이라도 갚고 싶었다. 일찍 일어났네. 할머니가 부엌으로 나왔다. 할머니, 제가 아침 준비할게요. 그래, 같이 하자. 그런데 하은아, 일은 구했어? 하은은 고개를 저었다. 수아를 맡길 곳도 없었고 젖을 먹여야 해서 일하기가 쉽지 않았다. 내가 아는 봉제 공장이 있는데 거기 한번 가볼래? 아기는 내가 낮에 봐줄 수 있어. 할머니, 그렇게까지 해주시면. 뭘 그렇게까지야. 나도 손녀 보는 기분으로 봐주는 거니까. 김할머니는 자식이 없었다. 젊을 때 전쟁으로 남편을 잃고 평생 혼자 살았다. 하은과 수아를 보며 못 가져본 가족을 얻은 것 같았다. 다음 날 하은은 영도구 봉래시장 근처의 작은 봉제 공장에 면접을 보러 갔다. 사장은 김할머니의 오래된 지인이었다. 미싱은 다룰 줄 알아요? 아니요, 하지만 빨리 배울 자신 있습니다. 초보자 월급은 적어요. 그래도 괜찮겠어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은의 봉제 공장 생활이 시작됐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수아에게 젖을 먹이고 김할머니께 맡긴 뒤 여섯 시에 출근했다. 저녁 아홉 시까지 일하고 집에 와서 다시 수아를 돌봤다. 처음에는 미싱 다루기가 서툴러 실수가 잦았다. 바늘에 손가락을 찔리기도 하고 옷감을 잘못 재단하기도 했다. 정하은, 또 실수야? 이렇게 해서 언제 제대로 하겠어? 공장장의 호통에 하은은 고개를 숙였다.
쉬는 시간에 다른 직원들이 수군거렸다. 저 사람 미혼모래. 애 아빠는 도망갔다던데. 하은은 못 들은 척했다. 수아를 생각하면 어떤 수모도 견딜 수 있었다. 한 달이 지나자 하은의 실력이 늘기 시작했다. 손이 빨라졌고 실수도 줄었다. 특히 하은이 만든 옷은 바느질이 꼼꼼하고 정교했다. 하은 씨, 요즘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옆자리 선배 미숙 씨가 말했다. 그런데 하은 씨, 디자인 감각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옷 마감 처리한 거 봐요. 하은은 카페를 운영하면서 익힌 미적 감각이 있었다. 케이크를 장식하고 카페 인테리어를 꾸미면서 자연스럽게 익힌 것들이었다. 어느 날 공장에 큰 주문이 들어왔다. 유명 브랜드의 하청 작업이었다. 모든 직원이 야근을 해야 했다. 마감일 전날 밤 문제가 생겼다. 디자인 도면을 잘못 이해해서 옷 백 벌을 잘못 만든 것이다. 이걸 어떻게? 내일까지 다시 만들 수도 없고. 공장장이 머리를 쥐어뜯었다. 하은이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다. 저, 제가 방법을 생각해 봤는데요. 이 부분을 이렇게 수정하면 오히려 더 예쁜 디자인이 될 것 같아요. 모두가 밤을 새워 하은의 아이디어대로 옷을 수정했다. 결과는 대성공이었다. 클라이언트는 오히려 수정된 디자인을 더 마음에 들어했다. 하은 씨, 정말 고마워요. 덕분에 위기를 넘겼어요. 공장장이 하은의 어깨를 두드렸다. 그날 이후로 공장 분위기가 달라졌다. 하은을 무시하던 직원들도 인사를 하기 시작했다. 여섯 개월이 지났다. 하은은 이제 봉제 공장의 에이스가 되었다. 월급도 조금씩 올랐다. 하은은 김할머니께 생활비를 드리고 조금씩 저축도 시작했다. 수아도 무럭무럭 자랐다. 이제 여덟 개월이 된 수아는 기어다니기 시작했고 엄마라는 말도 어설프게 했다. 엄, 마. 수아가 처음으로 엄마를 제대로 부른 날 하은은 눈물을 펑펑 쏟았다. 그래, 수아야. 엄마야. 엄마가 여기 있어. 김할머니도 옆에서 눈물을 훔쳤다. 얼마나 예쁜지. 우리 수아, 이모 할머니도 불러봐. 세 사람은 서로를 끌어안고 웃었다. 비록 피는 섞이지 않았지만 그들은 진짜 가족이 되어가고 있었다. 어느 날 공장에 특별한 손님이 찾아왔다. 서울에서 온 유명 디자이너였다. 하청 공장들을 둘러보며 실력 있는 인재를 찾는 중이었다. 이 옷은 누가 만든 거죠? 마감 처리가 정말 훌륭한데요. 아, 그건 우리 하은 씨가 했습니다. 디자이너는 하은과 이야기를 나눈 후 명함을 건넸다. 서울에 올 생각 없으세요? 우리 회사에서 함께 일하면 좋겠는데. 직장 어린이집도 있어요. 하은은 고민에 빠졌다. 서울로 가면 김할머니와 떨어져야 했다. 하지만 수아의 미래를 위해서는 더 나은 기회를 잡아야 했다.
그날 밤 하은은 김할머니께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냈다. 할머니, 저 서울에서 제의가 왔어요. 김할머니는 잠시 침묵했다가 미소를 지었다. 잘 됐네. 가야지. 하지만 할머니, 걱정하지 마. 하은이랑 수아가 잘 되는 게 내 기쁨이야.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해. 수아를 위해서라도. 이사 가는 날 영도구 주민들이 나와 배웅했다. 김할머니는 수아를 꼭 안고 놓지 않았다. 우리 수아, 할머니 보고 싶으면 언제든 와. 할머니, 정말 감사했습니다. 은혜 절대 잊지 않을게요. 은혜는 무슨. 우리가 가족인데. 서울 생활은 쉽지 않았다. 물가도 비쌌고 아는 사람도 없었다. 하지만 하은은 이를 악물고 버텼다. 새 직장에서 하은의 실력은 빛을 발했다. 부산 봉제 공장에서 익힌 기술과 타고난 디자인 감각이 시너지를 일으켰다. 정하은 씨, 이번 시즌 컬렉션에 하은 씨 아이디어를 적용하려고 해요. 팀장의 말에 하은은 가슴이 뛰었다. 밤낮 없이 일했다. 수아는 회사 어린이집에서 잘 적응했다. 퇴근 후에는 수아와 시간을 보내고 수아가 잠든 후에는 디자인 공부를 했다. 이 년이 지났다. 하은은 어시스턴트 디자이너로 승진했다. 드디어 지하실이 아닌 작지만 깨끗한 투룸을 구할 수 있었다. 수아야, 우리 새 집이야. 세 살이 된 수아는 신나서 방을 뛰어다녔다. 엄마, 여기 내 방이야? 그래, 수아 방이야. 시간은 빠르게 흘렀다. 수아가 초등학교에 입학했을 때 하은은 수석 디자이너가 되었다. 자신의 이름을 건 라인도 생겼다. 하은의 정원이라는 이름이었다. 한때 실패한 카페의 이름을 다시 사용한 것이었다. 런칭 파티 날 하은은 수아와 함께 무대에 올랐다. 저는 혼자 아이를 키우는 미혼모입니다. 한때는 지하실에서 촛불 하나에 의지해 살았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제 딸 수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청중들이 숨을 죽이고 들었다. 이 라인의 수익 일부는 미혼모들을 돕는 데 쓰일 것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작은 촛불 하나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아가 중학생이 되었을 때 학교에서 장래 희망 발표를 했다. 저는 사회복지사가 되고 싶습니다. 어려운 상황에 있는 엄마와 아이들을 돕고 싶어요. 제 엄마처럼 혼자 아이를 키우는 분들이 희망을 잃지 않도록 돕고 싶습니다. 선생님이 물었다. 특별한 이유가 있니? 네. 저희 엄마가 저를 지하실에서 키웠대요. 너무 추워서 촛불 하나로 버텼대요. 그때 이웃 할머니가 도와주지 않았다면 저희는 어떻게 됐을지 몰라요. 저도 누군가의 김할머니가 되고 싶어요. 고등학교 삼 학년 수아는 서울대 사회복지학과에 합격했다. 합격 소식을 듣자마자 하은과 수아는 부산으로 달려갔다.
할머니, 제가 서울대 합격했어요. 김 할머니는 이제 팔십이 넘었지만 여전히 정정했다. 우리 수아가 그렇게 됐구나. 정말 자랑스럽다. 대학생이 된 수아는 미혼모 쉼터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했다. 어린 엄마들과 아기들을 돌보며 많은 것을 배웠다. 언니 정말 힘들어요. 포기하고 싶어요. 한 십 대 미혼모가 울먹였다. 수아는 그녀의 손을 잡았다. 제 엄마도 그랬대요. 지하실에서 저를 키우면서 매일 울었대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언니도 할 수 있어요. 아기가 언니의 힘이 될 거예요. 대학 졸업을 앞둔 어느 날 수아는 엄마에게 특별한 제안을 했다. 엄마, 우리 재단을 만들면 어때요? 작은 불빛 재단. 미혼모들을 체계적으로 도울 수 있는 재단이요. 하은은 딸의 제안에 가슴이 벅차올랐다. 좋은 생각이야. 엄마도 그런 걸 꿈꿔왔어. 그렇게 작은 불빛 재단이 탄생했다. 첫 번째 사업은 영도구의 쉼터를 만드는 것이었다. 바로 하은이 살았던 그 지하실 건물을 매입해서 리모델링했다. 개소식 날 김할머니가 휠체어를 타고 왔다. 이제 팔십오 세가 된 할머니였지만 이날만큼은 꼭 오고 싶었다. 하은아, 수아야. 정말 자랑스럽다. 쉼터 이름은 김복순 할머니의 집으로 정했다. 할머니, 이제 할머니 이름으로 많은 엄마와 아기들이 도움을 받을 거예요. 김 할머니는 감격의 눈물을 흘렸다. 쉼터에 새로운 입소자가 왔다. 열아홉 살의 어린 엄마 지영이었다. 생후 두 개월 된 아들을 안고 있었다. 저 정말 죽고 싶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지영이 울먹였다. 하은은 지영을 꼭 안았다. 알아요. 그 마음. 나도 그랬어요. 하지만 이야기가 당신의 힘이 될 거예요. 하은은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줬다. 지하실에서의 날들, 김 할머니의 도움, 봉제 공장에서의 시작, 그리고 지금의 성공까지. 정말, 정말 그렇게 사셨어요? 지영의 눈에 희망이 비치기 시작했다. 여섯 개월 후 지영은 하은의 회사에 취업했다. 재봉 실력이 뛰어났던 것이다. 하은 선생님 정말 감사해요. 새 삶을 얻은 것 같아요. 시간이 흘러 수아는 사회복지학 박사가 되었다. 유엔 여성인권포럼에서 발표를 해달라는 요청이 왔다. 제 어머니는 지하실의 촛불 하나로 저를 키웠습니다. 그 작은 불빛이 지금은 수백 명의 엄마와 아이들을 밝히고 있습니다.
발표가 끝나자 기립박수가 터져나왔다. 김 할머니가 구십 세에 세상을 떠났을 때 장례식에는 수많은 사람이 왔다. 김복순 할머니의 집에서 도움을 받은 엄마들과 아이들이 모두 모였다. 할머니는 제게 엄마이자 은인이었습니다. 하은이 조사를 읽었다. 할머니가 건네준 따뜻한 미역국 한 그릇이 저희 인생을 바꿨습니다. 오 년 후 작은 불빛 재단은 전국에 열 개의 쉼터를 운영하게 되었다. 하은은 한국을 대표하는 디자이너가 되었고 수아는 보건복지부 장관이 되었다. 저는 미혼모의 딸입니다. 지하실에서 자랐습니다. 취임사에서 수아가 말했다. 모든 아이가 출생의 형태와 관계없이 공평한 기회를 가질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쉼터 이십 주년 기념식 날 뜻밖의 방문자가 왔다. 재훈이었다. 정말 미안했어요. 용서를 구하러 왔습니다. 재훈은 고개를 깊이 숙였다. 하은은 담담히 말했다. 이미 오래전에 용서했어요. 덕분에 저는 강해질 수 있었고 수아는 멋지게 자랐어요. 수아도 덧붙였다. 전 당신을 아버지로 생각하지 않아요. 하지만 미워하지도 않아요. 당신이 떠났기에 엄마와 저의 특별한 이야기가 만들어질 수 있었으니까요. 그날 밤 하은은 박물관이 된 지하실을 찾았다. 전시된 낡은 양초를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다. 집으로 돌아오자 수아가 기다리고 있었다. 엄마 차 준비했어요. 내년에 파리 여행 가요. 좋아. 엄마가 늘 가보고 싶었지. 두 사람은 따뜻한 차를 마시며 여행 계획을 세웠다. 평범하지만 행복한 모녀의 대화였다. 밤이 깊어가고 서울의 불빛들이 하나둘 꺼져갔다. 하지만 하은과 수아의 집에는 여전히 따뜻한 불빛이 켜져 있었다. 지하실의 촛불 하나로 시작된 이야기는 이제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불을 밝히고 있었다. 그것이 진정한 기적이었다.